당신의 마음을 들려주세요. 심리다방입니다. 바람기는 남녀 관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번 잘못했을 뿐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 상담과 통계를 보면 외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반복되는 패턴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은 거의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유와 특징을 다뤄보려 합니다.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은 대개 사랑이 식어서 다른 상대를 찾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충분히 안정과 애정을 누리면서도 동시에 또 다른 상대를 찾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본질은 안정이 아니라 자극과 스릴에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바람기는 자기애적 성향, 즉 나르시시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외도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존중하거나 배려하기보다 자신의 욕구 충족과 감정 해소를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잠깐의 스릴, 새로운 이성과의 긴장감에서 오는 도파민 분비를 놓치지 못하는 것이죠. 마치 도박 중독자나 알코올 중독자처럼 그 순간의 쾌락을 위해 모든 것을 걸어버리는 성향을 보입니다. 또한 바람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거짓말에 능숙해집니다. 한두 번이라면 우연이나 순간의 실수라고 둘러댈 수 있겠지만 여러 번 걸리면서도 관계를 유지하려면 거짓말이 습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거짓말은 일상 전반에 스며들게 됩니다. 핸드폰 비밀번호를 지나치게 바꾼다거나 외출과 귀가 시간이 늘 모호하다거나 SNS를 과도하게 관리하는 것도 모두 이런 습관과 연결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바람기 있는 사람과 함께 사는 배우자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입니다. 처음에는 혹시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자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존감이 무너지고 결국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가라는 깊은 상처로 이어집니다. 실제 상담에서도 외도를 당한 배우자가 몇 년이 지나도 그 상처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를 흔히 봅니다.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의 불륜과 갈등은 집안의 공기를 바꿉니다. 아이들은 말하지 않아도 직감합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평생에 걸쳐 관계 불안, 신뢰 결핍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기는 단순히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을 무너뜨리는 치명적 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기대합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면 바뀌겠지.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바람기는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와 구체적인 특징, 그리고 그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람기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먼저 사람의 뇌가 어떻게 욕망을 처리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에 강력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연애, 새로운 이성과의 만남은 도파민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킵니다. 그 순간만큼은 현실의 피로, 책임, 의무가 모두 사라지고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착각 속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 자극이 중독처럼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한번 맛본 달콤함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도를 하는 사람들은 배우자에게 아무 문제가 없어도 단지 새로운 자극을 찾아 또다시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배우자가 더 예뻐지거나 잘해주면 고쳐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환상에 가깝습니다. 바람의 본질은 배우자가 아닌 자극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본질은 자기애적 성향입니다. 바람기가 있는 사람들은 타인의 마음을 깊이 공감하거나 존중하기보다 자신의 욕구를 최우선으로 둡니다. 겉으로는 다정하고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속마음은 내가 즐겁고 편하면 된다라는 태도가 강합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상처받는 모습조차도 자신을 구속하려는 불편함으로 받아들입니다. 바람기는 또한 거짓말의 기술을 동반합니다. 외도를 유지하려면 둘 이상의 관계를 동시에 관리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거짓말이 늘어납니다. 전화기를 숨긴다거나 생활 패턴이 애매하게 바뀐다거나 일정이 자주 꼬이는 것들이 모두 신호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거짓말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생활 전반이 거짓으로 덮이게 됩니다. 이런 본질 때문에 바람기는 절대 고쳐지지 않습니다. 치료처럼 고칠 수 있다고 믿는 건 환상에 가깝습니다. 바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성향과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도박 중독자가 스스로의 의지로 완전히 끊기 어려운 것처럼 바람기도 본질적으로 뿌리 깊은 성향입니다. 결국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사는 게 가능한가? 정답은 대부분 불가능하다입니다. 바람기의 본질은 상대방을 끝없는 불안 속에 몰아넣고 관계 전체를 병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바람기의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눈에 띄는 특징과 반복되는 행동 패턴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매력적이고 다정해 보이지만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누구라도 불안해질 만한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 신호들을 배우자가 초기에 알아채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설마 하고 넘어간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작은 신호가 반드시 큰 상처로 이어집니다. 첫 번째 특징은 과도한 비밀주의입니다. 휴대전화를 항상 뒤집어 놓거나 집안에서도 들고 다니는 습관, 비밀번호를 바꾸는 횟수가 잦아지는 것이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단순히 개인의 프라이버시 차원을 넘어서 모든 행동에서 숨기려는 기색이 강해집니다. 특히 메신저 알림을 꺼두거나 전화가 오면 갑자기 목소리가 낮아지는 모습은 바람기를 의심할 수 있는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두 번째는 변덕스러운 태도입니다. 어느 날은 지나치게 다정하다가도 어느 날은 이유 없이 냉담합니다. 배우자가 의아해하면 피곤해서 그래라고 얼버무리지만 실제로는 다른 관계에서의 감정 기복이 그대로 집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람을 피우는 사람은 한쪽에서 에너지를 쓰고 오면 다른 쪽에서 쉽게 무관심해지고 반대로 죄책감을 느낄 때는 과하게 친절해지는 식으로 롤러코스터식 감정 기류를 보입니다. 세 번째는 거짓말과 핑계의 반복입니다. 외도를 유지하기 위해선 새로운 시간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야근이 많아졌다, 친구를 만나러 간다, 출장이 늘었다 같은 말이 잦아집니다. 처음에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반복되면 패턴이 드러납니다. 배우자가 몇 번 물으면 짜증부터 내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들킬까 두려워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자기중심적인 소비 패턴입니다. 바람기의 사람들은 돈을 배우자와 가정에 쓰기보다 자신을 꾸미고 새로운 상대에게 어필하는 데 씁니다. 옷차림이 갑자기 달라지거나 필요 이상으로 외모 관리에 신경 쓰는 것도 그 신호입니다. 배우자가 왜 그렇게 돈을 쓰냐고 물으면 자기 관리 차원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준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끝없는 합리화입니다. 외도하는 사람은 스스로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배우자가 날 이해해주지 않아서 결혼 생활이 답답해서 잠깐의 일탈일 뿐이야 같은 말로 책임을 회피합니다. 문제는 이 합리화가 계속되면 본인조차 진심으로 그렇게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외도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심리적 장치가 마련되는 셈입니다. 이런 특징과 행동 패턴은 결국 배우자를 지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아무리 커도 반복되는 의심과 불안 속에서는 결국 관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바람기는 고쳐지는 게 아니라 드러나는 것이다. 바람기를 가진 사람과 함께 사는 배우자가 입는 피해는 단순히 외도 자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에 따라오는 심리적 상처, 가정 붕괴, 사회적 고립이 더 크고 깊습니다. 그래서 많은 상담사와 변호사들은 외도는 한 번의 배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쇄적인 파괴를 불러온다고 말합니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신뢰입니다. 부부관계는 서로에 대한 믿음을 기초로 유지됩니다. 하지만 바람은 그 기초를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단 한 번의 거짓말, 한 번의 발각된 메시지, 한 번의 수상한 행동이 쌓여 결국 상대방은 모든 것을 의심하게 됩니다. 집에 늦게 들어오면 또 누구 만난 건가라는 생각부터 들고 휴대전화 알림음만 울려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순간 가정은 이미 위태로워집니다. 두 번째 피해는 정서적 상처입니다. 외도는 단순한 배신을 넘어 배우자의 자존심과 존재감을 짓밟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다른 사람에게 간 걸까?
내가 못나서 버림받은 걸까? 라는 생각은 깊은 열등감과 자기부정으로 이어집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외도를 당한 배우자는 우울증, 불안장애, 대인 기피 같은 심리적 문제를 겪을 확률이 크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상처는 이혼을 하든 재결합을 하든 평생 흔적을 남깁니다. 세 번째 피해는 가정 내 갈등의 확산입니다. 외도의 문제는 부부 두 사람 사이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자녀가 있는 경우 아이들은 부모의 싸움과 냉랭한 분위기를 고스란히 느낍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도를 겪은 가정의 아이들은 성인이 되었을 때 대인관계 불안이나 결혼 회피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은 결국 배신으로 끝난다라는 잘못된 학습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는 것이죠. 결국 부모 세대의 바람기가 자녀 세대의 불안과 상처로 이어지는 셈입니다. 네 번째 피해는 경제적 파탄입니다. 외도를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선물, 여행, 외식, 심지어는 비밀 자금까지 가정의 자원이 외부로 흘러나갑니다. 남편이든 아내든 외도에 빠지면 가정경제는 필연적으로 흔들립니다. 배우자가 뒤늦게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카드빚이 쌓였거나 저축이 바닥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계에서 시작되는 갈등은 단순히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로 번집니다. 마지막 피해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외도가 드러나면 가족과 지인, 심지어는 사회적 관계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곱지 않고 배우자는 창피함과 수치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특히 한국 사회처럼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에서는 외도가 드러났다는 사실만으로도 한쪽 배우자가 부당하게 욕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는 고립되고 가해자는 오히려 이해받지 못했다는 변명으로 또 다른 관계를 찾습니다. 이 모든 피해의 중심에는 결국 바람기의 본질이 있습니다. 그것은 끝없는 자기 중심성입니다. 외도하는 사람은 배우자와 가정, 아이들의 행복보다 자신의 욕망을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바람기는 단순한 실수나 일탈이 아니라 상대방을 소모품처럼 여기는 사고방식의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외도 문제를 상담할 때 단호하게 말합니다. 바람기는 절대 고쳐지지 않는다. 다만 감춰질 뿐이다. 결국 중요한 것은 배우자가 이런 신호를 초기에 감지하고 단호히 대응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계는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들게 됩니다. 외도를 경험한 많은 부부 상담 사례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해자는 이번이 마지막이다, 실수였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라는 말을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똑같은 행동이 다시 반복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바람기를 가진 사람의 심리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심리는 쾌락 추구와 익숙함의 거부입니다.
바람기를 가진 사람은 일상적인 안정감보다는 새로운 자극에서 더 큰 만족을 느낍니다. 뇌과학 연구에서도 새로운 연애나 금지된 관계에서 도파민 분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들은 가정의 안정, 배우자의 헌신보다 금지된 열매에서 짜릿함을 찾습니다. 결국 안정된 결혼 생활은 그들에게 지루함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성향은 훈육이나 회유로 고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두 번째 심리는 책임 회피입니다. 외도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합리화의 논리를 준비합니다. 배우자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았다. 외로운 마음을 달래고 싶었다. 그저 잠깐의 실수였다는 식이죠. 문제는 이 변명이 단순한 순간의 거짓말이 아니라 자기 합리화라는 심리 패턴으로 굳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다른 대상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죄책감은 점점 약해집니다. 세 번째 심리는 중독적 패턴입니다. 외도를 단순히 성적 욕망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외도를 관계 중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마치 도박이나 술처럼 한 번 빠지면 끊기 힘든 패턴이라는 뜻입니다. 새로운 사람과 몰래 관계를 맺고 들키지 않을까 긴장하며 금지된 관계에서 느끼는 죄책감과 쾌락의 혼합이 강력한 중독을 만듭니다. 이런 사람은 배우자가 용서해줘도 사회적으로 망신을 당해도 다시 같은 패턴을 반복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번째 심리는 상대에 대한 존중 부재입니다. 바람기를 가진 사람은 배우자를 진정한 동반자로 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욕망을 채우는 도구, 생활의 편리함을 제공하는 파트너 정도로 여깁니다. 진정한 존중이 없으니 쉽게 배신할 수 있고 죄책감 없이 거짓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심리가 모여 만들어내는 결론은 분명합니다. 바람기는 절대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치료나 상담으로 잠시 멈춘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고쳐진 것이 아니라 단순히 숨겨진 것에 불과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피해자인 배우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대응의 단호함입니다. 작은 신호를 무시하고 설마 하며 넘어가면 외도는 반드시 커집니다. 지나치게 참거나 방치하면 오히려 가해자는 더 대담해지고 피해자는 더 깊은 상처를 입습니다. 둘째는 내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것입니다. 외도하는 사람에게 휘둘리며 자존감을 잃는 순간 이미 관계의 균형은 깨집니다. 따라서 피해자는 스스로 경제적, 정서적, 사회적 자립을 준비해야 합니다. 저 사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약점이 보이는 순간 외도하는 사람은 그 틈을 파고듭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결단의 용기입니다. 외도 문제는 단순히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인생의 문제입니다.
바람기를 가진 사람과 계속 살면 신뢰, 건강, 가정, 미래까지 모두 소모됩니다. 때로는 단호히 선을 긋고 새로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회복일 수 있습니다. 결국 외도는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과 가치관에서 비롯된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바람기는 절대 고쳐지지 않는다. 오직 당신의 선택만이 삶을 바꿀 수 있다. 심리다방은 언제나 당신의 마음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심리다방의 무진장 큰 힘이 되어줍니다. 오늘도 저희 다방의 큰 힘이 되어주실 거죠?